안녕하세요. 예스카 조대인 과장입니다. 오늘은 면허를 처음 취득하신 분들, 아니면 초보 운전분들, 장롱 면허이신 분들, 사회초년생분들 가장 문의가 많은 400~500만원대 준중형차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400~500만원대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 첫 번째 차는 바로 현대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2013년식 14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 외관 색상은 실버고요. 저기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손잡이도 크롬이 들어갔기 때문에 등급이 낮은 등급은 그렇게 아니구나. 외관이 중고차답지 않게 정말 깔끔한 상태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첫 번째 준중형을 보시는 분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2열의 공간이 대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근데 앉기 전에 시트를 보면 정말 깨끗하죠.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공간 legroom은 요 정도, 헤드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너는 이 정도 남습니다. 4도어 세단이기 때문에 넉넉한 헤드 공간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 5명이 앉으면 조금 좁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소나타나 그랜저 그 정도 급, 중형이나 준대형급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이 걔네들보다 조금 더 좁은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준중형에서 1열은 넉넉하게 쓰면서 2열에 가끔 여행 가야 된다, 친구들 편안하게 태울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시트가 이 폭신폭신한 리무진 시트를 장착형으로 씌워 놓으셨습니다. 1열의 착좌감 개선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신 거고, 핸드카바를 사용을 하셔서 차량의 사용감을 조금 더 줄여주셨고요. 대시보드 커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기어 노브를 한번 바꾸신 것 같아요. 원래 순정은 이 모양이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 묵직하게 이렇게 손으로 한 손에 조금 넉넉하게 잡을 수 있는 기어 노브로 변경이 돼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특징이 사제로 스마트키를 안에 심어 놨습니다. 사제 스마트키에 대한 호불호는 갈리는 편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아반떼 MD에 있어서 보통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요 정도 옵션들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거기서 이제 없으면 아쉬운 옵션이 이 스마트키 옵션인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열쇠를 하나 맞춰서 스마트키도 이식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편의성 좋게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도 준중형이라고 해도 결코 이 트렁크가 좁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사실 하셔도 400리터가 넘는 트렁크 용량이기 때문에 뭐 이삿짐을 나르거나 뭐 여행 갈 때 짐을 싣거나 이불 싣거나 부피감 있는 짐을 실으셔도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요 핸들 열선 옵션과 연비주행 모드, 에코 모드도 선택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전동으로 편안하게 접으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요 아반떼 MD 준중형에서 가성비 좋게 구매하는 첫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바로 현대의 엑센트입니다. 엑센트 이 차는 2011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조금 짧습니다. 75,000km 정도 주행을 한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인데 등급은 프리미어이기 때문에 내장된 옵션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지금 외관이 정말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알루미늄 휠이 네 짝 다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정말 수월하고요. 리피터가 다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밋밋함이 없습니다. 1400cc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자동차세도 덜 나오고 정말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가성비가 있는 차량이고요. 공통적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들 시트 상태 정말 좋고 발판도 세척이 용이한 요 벌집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공간은 거의 아반떼 MD하고 흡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봤었던 아반떼하고 지금 보시면 어때요? 실내 공간 구성이 약간 유사하죠. 센터 fascia에 오디오와 공조장치 그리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 괜찮은 기본의 블랙 색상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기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제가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1400cc 가솔린 엔진이 갖는 이 정숙성 정말 조용하고 진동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차 상태 좋으면서 기름값도 조금 아끼고 싶다, 수리비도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엑센트 눈여겨봐 주십시오. 400~500만원대 준중형 황제 라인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이 기아의 프라이드. 이 차량의 특징은 해치백입니다. 이렇게 열어봤을 때 이쪽은 저쪽에 스위치가 있잖아요. 후크를 열어서 개방을 해서 폴딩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가 깊이감 있기에 넓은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되는 분들도 이 깊은 트렁크 공간 용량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봤을 때 차 디자인이 정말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흰 색상 차량인데 관리가 정말 잘 됐고 엔진 상태도 좋고 옵션도 괜찮은 1.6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순정휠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 해치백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봤었던 차량들과는 다르게 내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이 차도 어때요? 안에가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용품도 용품이지만 차 상태들이 정말 그에 준하게 가격대 못지않게 정말 훌륭한 차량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생각보다 넓어요. 지금까지 앉아봤던 차량들 중에서 이 프라이드가 제일 넓은 것 같긴 한데 위에 공간을 보면은 머리 공간도 솔직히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2열은 어차피 시트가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2열에서 편안하게 승차를 해서 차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차 내부는 비교적으로 정말 깔끔한 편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아차들하고 현대차들하고 조금 내부 공간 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들 같은 경우는 공통적으로 이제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차를 처음 타시는 분들, 운전을 자주 하게 되실 분들이기 때문에 블루투스 핸즈프리 같은 편의 기능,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 1열 열선과 핸들 열선까지 편의 장비가 조금 다수 들어간 차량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프라이드도 실내 공간이 정말 깔끔하고 좋네요. 잘 관리된 엔진 미션과 부족함 없이 풍부한 옵션 사양까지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들이 많다라는 점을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400, 500만원대의 가성비 좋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준중형 차량들을 3대 정도 이렇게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떤 분들께서 이런 차를 구매를 하시면 좋냐? 자, 나는 중고차를 하나 구매를 하고 싶은데 200만원, 300만원 정도 조금 저렴한 차를 사면 수리비가 많이 나올까봐 걱정이 돼서 고민이고, 또 700만원, 800만원, 1000만원 이 정도까지 중고로 지불하기엔 돈이 조금 아깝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400만원, 500만원 정도 낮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성비 좋게 적당한 금액의 차를 구입을 해서 타고 싶으신 분들께 이 차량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으면서 운전이 편하면서 편의 옵션들까지 괜찮은 중고차를 찾고 계신 분들께 오늘 영상 속 차량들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디자인이면 디자인, 옵션이면 옵션, 그리고 무엇보다 정비 용이성이 정말 편안한 현대기아 차량들 위주로 오늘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매장에 가시면 차가 정말 많고요. 딜러마다 하는 얘기도 다 다르고 하지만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요 정도 금액대에 적당한 옵션과 디자인 그리고 정비 용이성까지 갖춘 차를 중고로 구입을 하신다면 여러분 절대로 실패하시는 일 없으실 거고 후회하실 일 없습니다. 예스카로 전화 주시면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가격대에 맞는, 나의 목적에 맞는, 예산에 맞고 목적에 맞는 그런 좋은 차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스카 조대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